아, 형민이 형. 응? 옷 바꿔야지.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은 황의조, 이강인, 황희찬, 손흥민 선수의 활약상을 미시적으로다가 분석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먼저 황의조 선수입니다. 리그앙 칠 라운드 몽펠리에전에서 멋진 중거리 골을 넣었죠. 자, 전반 십칠 분 아들리 선수가 중원에서 볼을 잡았을 때 황의조 선수가 이렇게 뒷공간으로 뛸 것처럼 움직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센터백 세 명이 뒤로 물렀습니다. 그래서 포켓 공간이 넓어졌죠. 그리고 아들리가 딜로선한테 주려던 게 조금 기니까 황의조 선수가 혼자 쏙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상대 센터백이 뒤따라오나 빼꼼 확인. 근데 안 따라오네. 어, 공간 있네. 아싸, 때려야겠다. 인사이드로 받아놓고 바로 슈팅할 수 있게끔 셋업 터치. 그리고 디딤발 고르고 발등으로 정확하게 임팩트. 황의조 선수 특유의 그 상체 숙이면서 코어 짜내는 슈팅 동작. 그거 덕분에 공이 위로 뜨지 않고 전방으로 쭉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발등 쪽에 튀어나온 뼈랑 공의 무게중심이 빡 임팩트 되면서 무회전 슈팅. 회전하지 않는 공이 공기 속을 지나가면 공 뒤에 카르만 소용돌이가 생긴다. 그래서 공의 궤적이 불규칙하게 된다. 오늘 황의조 선수의 무회전 슈팅은 막판에 뚝 떨어졌어요. 이러니 골키퍼가 막을 수가 있나. 호수도 너무 좋았고요. 자, 황의조 선수 프랑스 리그 진출한 이후에 가장 멋진 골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어요. 감아차기도 좋고 이렇게 조지는 슈팅도 좋은데 대표팀 경기 때는 이런 공간이 안 나와. 항상 상대가 라인을 내리니까 항상 수비 한 세네 명에 둘러싸여 있다고요. 참 아쉬워요. 자, 다음은 이강인 선수입니다. 마요르카 선발 데뷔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리그 일 호 골을 넣었습니다. 자, 쿠보 선수가 호세에게, 그리고 호세가 이강인 선수에게 내줬죠. 요게 바로 삼자 패스. 자, 이강인 선수는 첫 터치를 상대 수비랑 먼 쪽으로 유리한 방향으로 해놓고 또 매 터치 짧게 짧게 치고 나가니까 밀리탕이 뒤에서 태클해도 공을 건드릴 수가 없어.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자마자 가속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알라바가 강인 선수를 바깥쪽으로 몰려고 자세를 잡았거든요. 근데 이강인 선수가 빠른 속도로 치고 들어오니까 알라바도 어떻게 해요? 뒤로 쳐줘야지. 덤볐다가는 제껴질 텐데, 그러니까 공간을 둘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렇게 공간이 생기니까 강인 선수가 이쪽으로도 칠 수 있고 저쪽으로도 칠 수 있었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안쪽으로, 중앙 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지. 자, 그리고 이거는 슬로우 모션으로 자세히 봐야 되는 동작인데 강인 선수가 알라바를 앞에 놓고 저쪽으로 갈 것처럼 살짝 body feinting, 요거 참 좋았습니다. 요 미세한 body feinting이 강인 선수가 슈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데 도움을 줬어요. 그리고 슈팅 발등이 아니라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주변에 밀리탕, 카마빙가, 알라바 상대로, 그리고 쿠르투아 상대로 이런 골을 unbelievable, oh my god. 자, 그리고 이강인 선수의 골 장면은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그 이후가 더 멋있어. 이 골이 이 대 영에서 이 대 일을 만드는 추격골이었거든요. 강인 선수 celebration 그딴 거 없어요. 골대로 바로 공주스로 갑니다. 이게 뭡니까? 비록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하지만 나는 이 경기를 포기하지 않겠다, 이기고 싶다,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쿠보 선수도 강인 선수랑 celebration 하려고 막 가다가 강인 선수가 골대로 가니까 같이 골대로 따라가더라고.
아, 빨리 오기다 이 새끼야.
자, 이강인 선수 골 장면뿐만 아니라 요런 백힐 패스, 그리고 중원에서의 턴 동작, 또 박스 안에서 엉덩이로 빵! 등진 다음에 로빙 패스, 엉덩이 관련 내용은 요 영상에서. 자, 이강인 선수 발렌시아에서 마요르카로 이적한 이유, 감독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시켜 주겠다, 요런 약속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역시 이강인 선수는 원톱 바로 밑에 유이십 월드컵 때처럼 오늘 공미 얼마나 좋아. 팀 내 평점 일 위. 자, 다음은 황희찬 선수입니다. 울버햄튼과 토트넘의 카라바오컵 삼십이 강전이 있었죠. 황희찬 선수 솔직히 전반에는 약간 아쉬웠어요. 마음이 조금 급했는지 드리블이 조금씩 길고 패스미스가 좀 있었죠. 자, 하지만 후반전에 파비우 실바가 나가고 아다마가 들어오면서 오 이 삼으로 바뀌었고 황희찬 선수가 최전방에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경기력 쭉 살아났어. 막 cutback 받으러 자신있게 들어가고 피지컬만큼은 프리미어리그 탑인 산체스 상대로 등 지고 볼 지키고 헤더 따내고, 특히 오십칠 분에 동점골 넣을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죠. 참돈벨레가 스킵하고 이 대일 패스 받으면서 위험지역에서 또 지단놀이 하려고 했었죠. 그걸 황희찬 선수가 캐치하고 은돔벨레의 블라인드 사이드, 시야 바깥쪽에서 뒤쪽에서 덮치면서 볼을 뺏어냈어요. 볼 건드리는 동시에 팔로 밀면서 밸런스 무너뜨리는 센스. 요거 캉테가 잘하는 건데 이거 어, 거의 황캉테. 포덴세가 마무리하려고 할 때에도 황희찬 선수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골대로 쇄도하는 장면 너무 좋았어요. 혹시나 세컨 볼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포덴세가 골을 넣고 나서 덴동커가 황희찬 선수한테 요렇게 하는 거 봤죠? 이 골은 네 덕분이야. 내 어시스트는 네 덕분이야. 자, 다음은 손흥민 선수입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는 육십 분쯤 교체 투입이 됐어요. 며칠 후에 북런던 더비 있으니까. 자, 손 선수 육십육 분에 케인한테 뚝 떨어지는 크로스 배달하면서 존재감을 보였죠. 그리고 육십팔 분에 trapping으로 제껴놓는 거 지리더라. 데이비스가 전진 패스를 하는 상황이었어요. 요럴 때 수비수들은 손 선수가 뒤쪽으로 trapping할 거 생각하고 바짝 압박합니다. 못 돌아서게 하려고. 근데 손 선수는 그걸 알고 역이용을 해요. 볼이 왔을 때 힘을 쫙 뺍니다. 그리고 turn and go! 이 턴을 할 때도 오른발로 볼을 받을 때 왼발을 미리 앞쪽으로 쭉 뺍니다. 그리고 그 발을 강하게 디디면서 추진력을 얻어요. 그 육상 출발할 때처럼. 그리고 그 왼발로 바로 볼을 쳐놓고 가속합니다. 그리고 이런 동작이 정말 어려운 게 볼이 오는 도중에 볼의 강도, 코스를 보는 동시에 뒤에 상대가 압박하러 오는 그 미세한 움직임까지 느껴야지 이게 가능한 거야. 아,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손흥민 선수 구십 분에는 프리킥 벽 밑에 이렇게 다소곳하게 누웠습니다. 소중한 곳은 또 소중하게 다뤄야 될 거고요. 자, 오늘 울버햄튼과 토트넘 경기가 끝난 후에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유니폼을 교환하더라고요.
아, 형민이 형. 옷 바꿔야지.
중계화면에 잡히지 않았지만 아우, 보기 정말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3호님 이렇게 놓을게요. 3호님 이렇게 보세요. 아시겠죠?
오, 운동! 와! 내가 말했죠? 이런 경기에서는 은돔벨레가 지단입니다. 은돔벨레가 이런 경기 제일 잘해요. 약간 부담 없는 경기. 뭔지 알죠? 오! 자, 골인가요? 골! 알리! 알리 어시스트 케인 골입니다. 오! 알리한테 욕을 한번 했더니 아, 구 패스 들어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울버햄튼 올려요. 오! 들어갔어! 덴동커! 자, 은돔벨레 보세요. 덴동커 멘트. 자, 헤딩 안 뜨죠. 어, 발 내밀고 앉아있는 거 보세요. 자, 나는 봤습니다. 은돔벨레 봤어요. 저번 경기는 알리가 대충 막더니 오늘은 은돔입니다. 오, 자자자자자자, 바짝 붙어야죠, 알리. 자, 아직 있습니다. 와, 황희찬! 아, 황희찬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와. 어? 여보! 눈이 많이 부었네요? 아이고, 우리 사모님, 진짜 사모님 들어옵니다.
이거 나 아니 나 여- 영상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 깜짝 놀랐어요? 여보 있는 줄 알고? 어.
어, 나 있는 줄, 어, 이 녹화 녹화본인가?
<laughs> 아, 귀여워.
아니 분명 라이브인데 녹화본 같지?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나 지금 너무
아, 눈, 눈 부은 거 봐. 아, 우리 공주. 오, 오, 와!
어 뭐야? 어, 어 들어가 막
골키퍼가, 와, 지금 골키퍼 쫄았어요. 어, 황희찬 잘 주, 잘 뺏었어요, 황희찬. 좋아요. 으아! 포텐세! 아! 포텐세 들어갔습니다. 황희찬의 압박에서부터 시작됐어요.
대박! 올린다!
은돔! 케인!
<laughs> 아이씨.
당강가! 씨, 진짜 당강가, 씨, 당강가.
아 어지러우네.
축구, 축구 그만해라. 너 진짜 너 그렇게 할 거면 축구 하지 마. 왜 해?
아니 홈런이야. 저렇게 좋아.
아, 나 정말. 알리 오늘 그래도 일 어시 했거든요. 예, 케인의 그, 어?
음.
이강인 골 넣었습니다!
대박!
아, 보자. 못 봤어. 자, 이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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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강인.
설마 여기서 혼자?
미친! 개 잘해, 개 잘해. 와, 개 잘해. 와, 개 잘해.
그래. 왜 얘를 안 써?
와, 메시다. 메시야, 메시.
메시골 같아, 진짜.
메시. 어, 황희찬 일 번. 와, 황희찬 일 번.
어떡해!
못 넣으면 안 돼. 아!
무서워.
오! 아, 골키퍼 손에 닿았는데 들어갔어. 세서. 와.
이게 제가 울버햄튼이 이길 것 같다고 한 게 그 네베스, 무티뉴 이런 친구들이 기본기가 좋아요.
그래?
음. 탕수육 얘기예요.
아다마는?
아다마 기본기, 아휴.
아니, 근데 그 골 결정. 와!
야, 네베스!
<laughs> 믿었던 네베스가 아까도 되게 잘하더만.
개, 개베스네.
<laughs>